안녕하세요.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학습 가이드 rikka입니다. 본 영상은 Easy 전기기능사 제어반 결선 관련 부록 영상입니다. 공개문제 전기시퀀스 연결 정보를 통해 정확하면서 쉽고 빠르게 제어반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. 본 영상에 관련 자료는 전기공작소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학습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주어지는 결선 정보를 따라 제어반 구성을 시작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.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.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